사회생활을 처음 하면서 아, 노동조합은 정말 근로자의 이익과 근로자를 대변하는 단체인 줄 알았는데 어, question mark가 들 때가 간혹 있었습니다. 자, 왼쪽은요, 이 기사는요, 민노총 총파업 반노동정책 전면 폐지. 자, 민주노총이 노동조합법 이, 삼 조 개정안, 이른바 노란봉투법의 즉각 입법과 아, 윤 정부의 반노동정책 전면 폐지 등을 요구하며, 자, 이렇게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노조법을 즉각 개정하라, 어, 촉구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? 저는요, 뭐 어떤 단체 이익을 떠나서요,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, 노동자의 한 사람으로서 노동조합이라는 단체가 정말로 노동자를 위한 단체가 됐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항상 가졌습니다. 사회생활을 처음 하면서 아, 노동조합은 정말 근로자의, 어, 이익과 근로자를 대변하는 단체인 줄 알았는데 어, question mark가 들 때가 간혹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근로자의 저도 한 사람으로서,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, 노동단체가 어떤 특정 이익이 아니라 정말로 근로자를 생각해주는 그런 단체가 되면 좋겠습니다.